이민호가 주연을 맡은 TVN의 새 주말 드라마 When the Stars Gossip은 우주의 광활한 배경 속에서 펼쳐지는 감동적이고 미스터리한 이야기를 통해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준비를 마쳤다. 2025년 1월 4일 첫 방송을 앞두고 공개된 스틸컷과 인터뷰는 이민호가 연기할 공룡이라는 캐릭터와 작품의 매력을 한층 부각시키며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드라마는 무중력 우주 정거장의 책임자인 이브, 공효진와 정체불명의 방문자 공룡, 이민호 사이에서 펼쳐지는 예측 불가능한 사건들을 중심으로 전개된다. 이민호가 맡은 공룡은 산부인과 의사로 원칙적이고 고집스러운 성격을 지닌 동시에 자신의 가치관과 신념에 깊이 충실한 인물이다. 그는 한국 최고 재벌 그룹인 MZ그룹의 예비사위로서 결혼식을 며칠 앞두고 엄청난 비용이 드는 우주여행을 떠나는 대담한 결정을 내린다. 그러나 이 여행은 단순한 호기심이나 모험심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며 그의 진짜 목적과 숨겨진 비밀은 서서히 드러나게 된다. 이민호는 공룡이라는 캐릭터에 대해 공룡은 겉보기에는 평범한 사람처럼 보이지만 그의 삶에 대한 신념과 집착은 남들과는 차별화된 깊이를 가지고 있습니다라며 그가 지닌 열정과 정직함, 그리고 삶에 대한 충실함은 캐릭터를 더욱 매력적으로 만들어줍니다라고 말했다. 특히 공룡이 맡은 바를 끝까지 완수하려는 끈기와 충성심은 그의 인간적인 면모를 돋보이게 한다고 덧붙였다. When the Stars Gossip을 선택한 이유에 대해 이민호는 이렇게 밝혔다. 현대사회는 너무 빠르게 돌아가고 있어 우리가 진정으로 중요한 것들을 놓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주라는 광활하고 신비로운 공간 속에서 사람들이 삶의 본질적인 가치를 되새기는 이야기가 나에게 깊이 와닿았습니다. 그는 공룡의 캐릭터를 표현함에 있어 그의 신념이 강할수록 감정 표현의 폭이 넓어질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이런 점에서 캐릭터의 복잡한 면모를 탐구하는 과정이 매우 흥미로웠습니다. 라고 밝혔다. 우주를 배경으로 한 이번 작품은 단순히 시각적인 장치에 머무르지 않고 캐릭터들이 자신을 탐구하고 삶의 본질을 마주하는 무대로 사용된다. 이민호는 무중력 상태에서만 느낄 수 있는 독특한 감정과 우주의 광활함은 시청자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또한 드라마의 독창적이고 감성적인 톤은 기존의 작품들과는 다른 신선함을 제공할 것입니다라고 강조했다.
그는 이어 이 드라마를 통해 시청자들이 공룡의 여정을 따라가며 각자의 삶에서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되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열린 마음으로 이 드라마를 즐겨주신다면 그 과정에서 새로운 영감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전했다. When the Stars Gossip은 우주라는 미지의 공간에서 펼쳐지는 이야기지만 그 안에는 인간의 복잡한 감정과 내면적 갈등, 그리고 삶의 가치를 성찰하는 깊이가 담겨 있다. 공룡이 떠난 우주여행에서 어떤 비밀을 발견하고 그의 여정이 어떤 방식으로 삶의 의미를 되새기게 할지 궁금증을 자아낸다. 이민호의 섬세한 연기와 강렬한 존재감이 빛을 발할 이번 작품은 단순한 모험 이야기를 넘어 인류와 개인의 존재 가치를 탐구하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할 예정이다.